자, 이번에는 병무행정의 달인 병무청 김용두 대변인과 함께하는 알쏭달쏭 병무이야기 시간입니다. 자, 김용두 대변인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 주에도 대변인님의 아주 시원한 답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어떤 질문이 있었을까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제가 지금 대학생인데 입영 일자를 본인이 선택을 해서 갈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그리고 아는 형의 동생이 현역 입영 연기를 몇 번 했는데 그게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요즘 관심병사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딱히 몸이 아픈 건 아닌데 정신적인 질환 때문에 복무가 불가능한 사람도 제대가 가능한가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입영일자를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지가 상당히 궁금하다라는 질문이네요.
입영 일자를 본인이 선택하는 제도인데요.
네.
입영 부대는 선택하지 않고 입영 일자를 선택하는 겁니다. 수시로 지방병무청별로 입영 일자를 선택할 수 있는 인원을 지방병무청 홈페이지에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주소지 관할 지방병무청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고 입영 공석이 남아있을 경우에는 입영 신청을 병무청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참고로 요즘 그 군 입대 시기를 분석해 보면 전체 현역병 입영자의 약 73%가 대학 1학년을 마치고 입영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이 질문 주신 분의 지인이 현역 입영 연기를 몇 번 했더니 처벌을 받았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입영 연기를 여러 번 하게 되면 처벌을 받게 되나요?
연기를 여러 번 했다고 해서 처벌받는 게 아니라 연기 사유가 끝난 다음에 어떤 상태가 만들어졌느냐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되게 됩니다. 현역병 입영 연기를 할 수 있는 사유와 연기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육군, 해군, 공군에 지원하게 되면 이 한 번에 한해서 최종 합격자 발표일까지 기일 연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2년 범위, 730일 범위 내에서 할 수가 있고요.
예.
또 연기 횟수도 총 5번까지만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연령 제한도 있는데 30세까지 범위 내에서 할 수가 있는데 이 금년 4월 30일 날 이제 법원의 판결이 있었죠.
예. 네. 예.
여러 번 사유로 연기하다가 군에 갈 때쯤 돼서 집을 나갔어요.
네.
통지서를 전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본인의 죄질이 나쁘다. 연기를 해놓고 군에 갈 때쯤 되면 집에 들어오지 않고 그래서 징역 6개월을 선고받아서 지금 수형 살고 있습니다.
네, 없어져 버렸다. 아.
예를 들면 자격시험을 본다.
네.
그리고 대학교 수능시험을 본다고 연기를 했는데 군에 갈 때쯤 돼서 집을 나가게 되면 지방병무청장이 읍면동 자치센터장에게 거주불명 등록 신청, 옛날에 말씀드리면 주민등록 말소 조치를 하게 되고 병역법에 따라서 고발을 해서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네. 네.
예, 연기 사유가 만료되면 군에 갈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자, 마지막 질문 보겠습니다. 딱히 뭐 어디 아픈 건 아닌데 정신적으로 질환이 있어서 군복무가 불가능할 경우에 제대가 가능한가요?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몸이 아프지 않다 하더라도 정신 이상이나 성격장애 등 이런 사유가 있어서 도저히 현역으로 복무할 수 없는 상태가 있거나 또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현역 복무 부적합 사유로
네.
군 전역심사위원회가 각 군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하.
거기에서 이제 심사하게 되는데 5급이나 6급 면제되는 게 아니라 보충역, 사회복무요원 대상으로 될 수도 있고 또 심하면 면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참고로 지난해에 약 1,400여 명이 현역으로 복무하다가 현역 복무 부적합 사유 심사를 받아서 지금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따라서 현역에 근무하신 분들이 중에서 힘드시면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마시고 군부대 장에게 상담을 하시고 이런 절차를 안내를 받아서 제도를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또 고민 상담도 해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신 김용두 대변인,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